자, 오십 페이지 질문 없고 오십일 페이지 질문 사 번.
사 번,
자, 오십일 페이지에 유제 이 다시 사 번 풀이합시다. 자, 이게 x에 관한 항등식이래. 이게 항등식이래, 항등식. 어, 항등식인데 그럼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거든? 계수 비교법으로 풀지 수치 대입법으로 풀어야 될지. 근데 딱 봐도 수치 대입법이겠지? 느낌 오지? 모르겠나? 자, 그럼 수치 대입법을 이용할 겁니다, 지금부터. 그럼 숫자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미지수가 두 개니까 우리가 넣어야 될 숫자도 두 개는 넣어야 돼. 그래야지 관계식 두 개 뽑아서 A, B에 관한 연립 방정식 풀 수 있을 거니까. 이해됐나, 여기까지? 자, 일단 x에 뭐 넣을래?
일,
어, x에 일 넣는 게 현명하지. 자, 좀 이따 넣을 거다. 또 x에 또 뭐 넣을래?
이, 루트
어? 그렇지. 하나는 루트 이 넣는 거가 현명하겠지. 어, 두 개 넣어서 풀면 됩니다. 아마 계산이 안 됐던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같이. 자, x에 일부터 넣을게. 그럼 좌변 영 되지, 다 날라가서. 자, 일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이 이렇게. 그럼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관계식을 챙겨 놓을게, 이렇게. 자, 그 다음 x에 루트 이 넣을게. 그럼 좌변 다 날라가서 는 영 되겠지. 자, 우변에다 루트 이 넣습니다. 자, 루트 이의 육 승이디. 됐지? 루트 이를 여섯 번 곱한 거지. 여섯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곱한 거다. 이, 이, 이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, 팔이디 됐나? 이렇게. 자, 팔 플러스 루트 이의 사승이지. 루트 이 네 번 곱합니다. 그럼 이 곱하기 이 하면 되겠지? 사 에이 플러스 제곱이지? 이 비 플러스 이. 자, 요렇게 나온다라는 거. 계산 실수 하지 말고. 계산 실수 혹시나 할까봐 내가 이거 일부러 다 적어줍니다. 여섯 개 곱한 거야. 자, 그래서 자, 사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십이거든. 이로 약분시켜서 적을까? 그럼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오. 자, 요렇게 식을 챙깁시다. 자, 됐지? 이렇게. 이제 두 개 가지고 연립방정식 풀어서 A, B 구하면 답 나올 겁니다. 자, 계산 생략해도 되지? A는 마이너스 이고 B는 마이너스 일이래요. 교사용 답에. 됐나? 이렇게. 자, 오십이 페이지 질문.
제일 못 풀었어.
아직 못 풀었나 그게? 거지 같은 놈. 때려 죽일 거야. 자, 오십일 페이지 없나 질문?
오 번,
두 개 다?
일 번,
일 번만 할까? 어, 봅시다. 자, 오십이 페이지 유제 이 다시 오의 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다시 오에 자, 일 번 문제를 풀도록 하는데, 일단은 x 삼승 플러스 ax 플러스 b에 대하여 일 번 문제가 x 플러스 일 그리고 x 플러스 이로 로 나눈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이다. 검산식 세웁시다. 자, x 삼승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, 그리고 뭔가 몫이 있겠지. 식일 거니까 큐엑스로 적자. 그리고 더하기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이다. 검산식 이렇게 세울 줄 알아야 된다고. 됐니? 자, 수치대입법으로 풀려면 항등식이거든. 수치대입법으로 풀려면 좌변 삼 차니까 우변 삼 차여야 하니까 얘가 일 차여야 하니까 얘가 이 차니까 얘가 일 차여야 하거든. 그래서 ax 플러스 b꼴로 두면 되는데 최고차항계수 삼 차항계수 일이니까 여기는 일일 거야 얘가. 그래서 뭐 얘는 일 차인데 x 이런 식으로 꼴로 두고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답은 나와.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? 근데 자, 이거는 수치대입법이 편할걸? 이 큐엑스가 눈에 거슬리지 않나? x에 넣을 거 두 개 챙겨봅시다. 뭐랑 뭐 넣어볼까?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딱 좋아 이거. 됐지? 어. 앞으로 진짜 많이 풀어볼 거야 이거는. 자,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을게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qx 뭔지 몰라도 되잖아. 훅 다 날라가잖아 이까지. 이까지 훅 다 날라가잖아. 여기도 마이너스 일 넣어야지. x에 마이너스 일 넣는 거니까 x에는 다 넣는 거다 마이너스 일을. 자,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다 적을까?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연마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거든. 이항시키면 영 됩니다. 아, 그래서 그냥 a는 b 나오네. 자, 요렇게 챙기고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넣을게 이제 x자리에. 자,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, 자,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이게 영 돼서 다 날라가거든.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어야 되겠지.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이렇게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되고, 이게 마사제 이거 넘기면 플러스 사 됩니다. 자, 요렇게 챙기면 되겠지. 두 개 연립방정식 푸는 거다라는 거. 됐나? 자, 계산 생략합니다.